안녕하세요. 해오름선교방송 김성광의 칼럼입니다. 올해도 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한 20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연초에 세웠던 많은 계획들 남은 시간 내에 열심을 다해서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달에는 성탄절이 들어가 있는 달이죠. 우리는 항상 이맘때면은 성탄절 맞이합니다. 매년 그렇습니다만 우리는 성탄절 맞이할 때마다 길거리에 캐롤이 흘러나오고 때로는 옛날 같지는 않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들떠있는 마음 같기도 합니다. 옛날에 뭘까요? 통금이 있던 시절에 성탄 이브날 24일 날 밤은 통금이 해제됐었거든요. 그때 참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성탄이 다가올 때마다 항상 새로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올해는 더 성탄을 맞이하면서 의미 있는 삶으로 거듭나보자. 의미 있는 삶으로 거듭나보자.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항상 매일 삶 속에서 의미 있는 삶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해오름 선교방송 가족 여러분들은 더더욱 그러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는 항상 의미 있는 삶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특별히 이번 성탄절을 맞이해서 더 많은 의미 있는 삶으로 한번 거듭나보자. 그런 거듭난 자세를 가지고 새로운 2020년 2020을 맞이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도 2020년에는 더 많은 발전이 있기를 원하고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주고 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슬픔과 좌절 속에 있는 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고 용기를 줄 수 있고 그들을 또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을 해봅니다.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삶, 거룩하신 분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렇게 질문하면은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목사님 그거를 질문이라고 하십니까? 라고 말씀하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만은 그 보나마나 거룩한 삶을 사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죠.
창조 이래로 많은 사람이 이 세상을 왔다 갔습니다만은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거룩하신 분이 누구다? 그러면 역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거룩하신 분이다. 거룩하신 분만 아니라 그분은 거룩한 삶을 사신 분이다 라고 우리는 주저없이 대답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분이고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삶을 사신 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죄인된 취급을 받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가장 고귀한 삶을 사신 분, 가장 거룩한 삶을 사신 분이 어떻게 가장 죄인의 삶, 죄인의 취급을 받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죄인된 모습으로 죄인된 취급을 당했지만은 그러나 바로 그 죄인된 그분에게서 엄청난 구원과 엄청난 치유가 흘러나와서 온 세상을 적시고 그리고 온 세계 만민들을 건지고 있지 않습니까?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비록 죄인의 모습이었, 죄인의 취급을 당했지만 그러나 그분이야말로 가장 엄청난 구원과 그리고 엄청난 치유가 그에게서 흘러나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구원과 그 치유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소망을 있게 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까? 아름다운 영을 갖고 인생의 절묘한 선율을 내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 세상에 오셔서 수많은 고통과 고난의 짐을 짊어지시지 않았습니까? 또 수많은 고난을 맛보지 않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제자들마저도 그를 버리고 도망갔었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와 조롱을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 가장 고귀한 분이지만 가장 거룩한 분이지만 그러나 너무나도 낮은 죄인의 취급당하시고 그 죄인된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천대와 멸시와 조롱을 받았던 예수 그리스도, 그 많은 수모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금방 넘어질 듯한 연약한 그의 삶은 이 세상을 향한 아름다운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았지만 그럽니다마는 그러나 그분이야말로 이 세상을 향한 정말 아름다운 메시지가 지금도 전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고통과 수모를 당했던 예수 그리스도가 전했던 그 아름다운 메시지는 바로 나를 변화시키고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선생님을 변화시키고 그리고 지금도 온 세계 만민들을 변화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인생의 역사 이래로 최고의 아름다운 삶으로 하나님께 사용함을 받지 않으셨습니까? 때로는 죄인의 모습, 때로는 천대를 받았던 그의 모습이지만 그러나 창조 이래로 역사 이래로 가장 아름다운 삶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사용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 그랬듯이 이제 올해 우리는 올 성탄절을 맞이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아름다운 모습으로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의 출생지는 마구간이 아닙니까? 누울 것이 없어서 말구유에 누웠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는 태어날 장소도 없었습니다. 그는 누울 장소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어떤 물질적인 부여나 어떤 명예나 어떤 권세나 이런 것이 한 점 누리심이 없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었던 그러한 어떤 부유, 많은 사람들이 원하고 있던 명예, 많은 사람들이 소망하고 있는 권세, 많은 분들은 아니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위해 힘쓰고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런 것을 한 점도 누리신 적이 없었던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가 우리들에게 그리고 세계 만민들에게 정말로 아름답게 전달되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아무런 제약도 없이, 아무런 잘못도 없이 흉악범이나 짊어져야 할 십자가, 흉악범이나 당할 법한 십자가, 그 십자가의 형벌을 우리 예수님은 친히 맛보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나 말입니다. 그분이 이루신 일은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고통을 맛보았던 이 세상에 가장 거룩한 분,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삶을 사신 분, 그분이 이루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은 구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처절하게 흉악범이 짊어져야 할 십자가에 짊어지심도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요 세계 만민들을 구원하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말입니다. 2000년 동안에 수십억 사람들에 의해서 그분은 경배를 받으시고 그분은 영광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 틈 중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1000년 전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500년 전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경배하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2000년 전에도 1500년 전에도 1000년 전에도 그리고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는 영광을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경배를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우리들에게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내가 생각한 대로 결정되어집니까? 우리의 인생이 내가 생각한 것에 따라서 움직여집니까? 선생님의 인생은 선생님의 생각대로 움직여지고 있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인생은 그 사람이 생각한 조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아무리 연약한 존재를 할지라도 사람들의 눈에 비치는 것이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할지라도 약하고 또 약하고 또 연약할 존재를 할지라도 정말로 의문의 대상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면 바로 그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인생이 된다고 한다면 그분이야말로 아주 위대한 그러한 삶으로 세움을 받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머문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성탄절 맞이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 위에도, 여러분의 사업장 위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는 해오름 선교 방송에도 2020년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한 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곳이라 한다면 그거야말로 아름다운 삶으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사람들 눈에 비치는 것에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말입니다. 부족하다고 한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성탄은 위대한 인생을 될 수 있는 그러한 교훈을 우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성탄을 통해서, 이번 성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위대한 인생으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위대한 인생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위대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곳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위대한 인생, 위대한 인생으로 변화, 그것이 될 수 있는 원리와 법칙을 우리들에게 철저하게 가르쳐주는 것이 성탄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성탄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그냥 캐롤 몇 곡 부르는 것이 성탄의 의미가 아닙니다. 성탄은 바로 우리 인생이 위대한 인생으로 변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원리와 법칙을 아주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주는 하나의 메시지고 하나의 교훈이 되는 것이죠. 2020년에는 하나님의 중심으로 움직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중심으로 움직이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대한민국 모든 교회들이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여지기를 원합니다. 사람 중심이 아닙니다. 권력 중심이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입니다. 경제적 능력이 인생의 승패를 좌우하는 건 아닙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어떤 배경도 아닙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어떤 학력도 아니고 우리 인생을 좌우하는 것이 어떠한 언어 능력도 아니고 어떠한 건강도 아닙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야만이 우리의 인생은 위대한 인생으로 변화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눈에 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교회가 하나님의 눈에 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도 2020년에는 하나님의 눈에 드는 그러한 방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전국에는 수많은 유튜버 방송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유튜버 방송 가운데서도 남들 따라가는 그런 방송이 아니고, 남들이 한다고 해서 하는 그런 방송이 아니고, 하나님의 눈이 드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머무는 해오름 선교 방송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무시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권력자들이 다 무시한다고 할지라도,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우리를 무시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시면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 속에 그리고 해오름 선교 방송 속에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선생님이야말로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있는 것이 문제 아닙니다. 학력이 문제 아닙니다. 언어의 능력이 문제 아닙니다. 건강이 문제 아닙니다. 당신도 무한한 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가능성이 99.9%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능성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현실화되는 것이죠. 그 가능성은 하나님이 나와 내가 하나님이 하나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그 위대한 가능성, 위대한 능력은 이룰 수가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당신에게는 아무것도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남들이 가지고 있는 것 하나도 없다고 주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물질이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능력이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학력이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언어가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건강이 없다고 주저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만 만나면 당신이야말로 위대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바로 2020년에는 선생님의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2020년에는 당신이 주인 되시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이번 성탄절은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이야말로 정말로 진실로 하나님 만나려고 하는 그러한 애타는 그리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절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탄절 맞아 예수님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